뒤쪽으로
이쪽으로 옆으로 약간.
쇼케이스를
조용필 대표님 이쪽으로 좀 이동해 주세요.
선생님이 어느 쪽으로? 선생님 안 보이세요?
아, 선생님
앞으로 많이 나오시죠.
끈을 하나씩 잡아주시고.
일로 오시죠. 이사님이 위로 오시죠.
그거 하실 때 그 가왕님께서 시선을 이렇게 빼고 좀 주세요.
네. 시간을 좀 드릴까요?
예, 예.
네. 일단 끈을 잡고 사회자가 하나, 둘, 셋 하면 힘껏 잡아 다니시면 되겠습니다. 시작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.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다음에는 저 사장님하고 우리 조용필 선생님 앞으로 모셔서 저희 디자이너가 직접 만든 석고판 증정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이 석고판은 메달을 만들기 위한 원판으로서 저희 디자이너가 직접 손수 한 땀 한 땀 그려서 만든 석고판이 되겠습니다.
메달이 보이게 조금만 내려주세요. 네.
사진 많이 찍으셨나요?
여기 봐주세요. 가운데 한 번만 봐주세요. 자, 이쪽도 한번 촬영해 주시겠습니까? 예, 고맙습니다. 네, 고맙습니다.
저기 정면 보시고요. 좀 위로 좀 올려주세요. 아니, 정면 보시고요. 이게 위로 조금만 올려주시겠어요? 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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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렇게, 네. 조금만 더 올려주시겠어요? 네. 정면으로 이렇게 세워졌거든요. 조금만. 네.
그럼 저 석고판을 다시 회수하고 우리 조용필 선생님의 소감을 한마디 안 들을 수가 없어서 한마디 소감을 듣도록 하겠습니다.
여러분 와주셔서 감사합니다. 저는 제일 처음에 연락이 왔을 때 너무 놀랬고 또 의아스러웠었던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주화라는 거는 뭐 정말 특별한 사람들, 우리나라 역사에 뭐 아까 말씀하셨던 세종대왕이나 뭐 이런 분들을 기념하기 위한 메달을 만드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저를 한다니까 이게 뭐지? 이게 해도 되는 건가? 라는 그 걱정이 굉장히 있었습니다. 그래서 아무튼 뭐 그래서 메달을 뭐 세계적으로 뭐 연예인들, 예술인들도 많이 만든다고 그러니까 오늘 이렇게 메달을 만드는 데 대해서 너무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이 경우는 사실 저한테는 행운이고 또 제 일생에 아마 가장 큰 영광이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. 50주년이라고 하지만 긴 시간인데도 불구하고 저는 사실 너무나 빨리 지나가는 것 같아요. 뭐 한 것도 없는 것 같고, 그래서 앞으로 이 시간 남은 시간을 좀 더 음악을 위해서 열심히 할까 합니다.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. 조폐공사에게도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. 앞으로도 조용필 선생님.
박수 한 번만
요거 한번 할까요? 요렇게 한번 하시죠. 사랑 한번 하시죠. 선생님, 관계자들도 한번.